아니 진짜 아레나 3은 어떡하냐? 아, 진짜 아레나 3은 진짜 안 될 것 같은데. 아레나 3 진짜 망게임 맺히면서 버그 망게임 수준 이러면서 그냥 욕하면서 챔스 끝날 것 같아. 히어로 버프 좀이라고요? 다음 알파런 스토리 나오면 버프 해주지 않을까요? 아, 아레나 3. 차라리 닌자 선달이 더 좋아라. 아니 근데 닌자 선달이 달토끼 선달보다 안 좋지 않았습니까? 아레나 3? 모든 스토리에 후속이 있다네요. 후속이 없으면 없다고 하는 것도 이상하지 않나요, 근데? 왜냐면 스토리를 다 애매하게 끝내버려가지고. 아, 이거 펫 밀린 것 같은데? 펫이 살짝 밀린 것 같은 느낌이다. 아까랑 펫 젤리 뜨는 위치가 다른데? 아까 판이랑? 아까 전판이 밀린 거거나 2번이 밀린 거거나 둘 중에 하나일 텐데. 여기 랜덤 패턴도 랜덤 패턴이 있어가지고 패턴이 랜덤이라 진짜 이것 차이도 심할 것 같은데. 어우, 부딪힌 줄 알았어. 아, 진짜 레이저야 제발. 망게임 시전하지마 제발.
아, 가뜩이나 석류 자체가 오래 달리는 얘라서. 와, 부딪히는 줄 알았네. 두근두근. 아니 근데 3포탑 못 가? 아, 실화야 이거? 아, 3포탑 못 가네? <laughs> 아, 3포탑 못 가네. 야, 이러고 3포탑 가면 점수가, 와, 이러고 3포탑 가면 점수가, Yes. 여기까지.